답변 보내자마자 막 푸파칩스 오져가지고 막 행복해하고 그랬는데 답변 오면 이제 던질 것 같은 거지.
아, 알았어. 그, 그 들어간다. 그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그 다 들어간다, 저기.
여러분 엠티 만나지 마세요.
네. 보는 사람이 지연이밖에 더 있어? 뭐 여러분이야.
지연.
근데 이상하게 조회수가 네 개, 다섯 개씩 찍혀 요새.
지연이는 여러 명이니까요.
뭐지?
다시 보면은 찍히지 않아요?
그런가? 아, 근데 그걸 다시 볼 일이 뭐가 있어?
근데 다시, 이제는 다시 볼 일이 없잖아.
아, 끊어서 볼 수 있지.
그럴 리가 없어.
이게 조회수가 네 시간에 한 번 봤을 때 그게 일로 찍힌다 그랬거든요.
아니면 우리 몰래 계속 보고 있는 애가 있는 거야.
공짜다. 그러면서 매주 빠져줘서 고마워.
와, 진짜 너무,
그러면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야, 너무.
지울까? 하나씩 하나씩.
이거 링크 보내는 사람만 볼 수 있게 할 수 있지 않아요?
아, 맞아요. 일부 공개.
그걸로 해요. 일부 공개하는 거 있어요. 저희 수학 같은 데 그걸로 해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 아, 어, 어, 어.
나한테 알려주고 나서 얘기해.
아, 넵, 해볼게요.
네.
근데 나도 잘 모르는 유튜브에 대해서.
어젠가 그제도 나 마라톤 그 영화 봐야 되거든 지금.
아,
마라톤 그거
말아.
같이 봐요.
수업 준비를 해야 돼서 수업
음.
여기요 같이.
준비해야 된다고 그래서 봐야 돼서 다운받는데 어떻게 봤는지 몰라서 버벅거리니까 애들이 와서 이, 이거 눌러야 돼. 어, 어, 그리고 이거 이거 어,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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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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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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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이 왼쪽이요 왼쪽 어, 어. 그러면서 아 무슨 우리 할아버지보다 더 못해 그러면서 얘기하는데 시끄러워 막 그래서
우리 우리 아버지가 더 엄청난 엄청난 디스.
욕 먹었음.
진짜 엄청 엄청난 디스인데.
그래서 네 그래서 아 절제하는 법은 알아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음?
자, 그 한 손에 막대 잡고
질문이 없었습니다. 입니다.
헐, 이거 제목이 한 손에 막대 잡고였어.
아니 이게 해답 이거
네.
아,
이거 이거.
그래서 이상한 소리 내지 말라니까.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질문이요.
없어요. 근데 오늘은 진짜 다 없어요.
그렇군요.
제가 너무 잘해서.
수업 많아요.
아니죠. 가르쳐주는 사람이 잘 가르쳐서 그런 거죠.
아, 네.
네. 이런 맛에라도 난 살아야지. 숙제를 안 하시네요. 배째란가요? 제이 씨?
아, 우리 낡은 집 해야 되구나, 이제.
네. 그리고 얘 지각한 거 니네도 뭐라고 할 그게 아니야. 니네도 지각비 다 냈어야 돼. 어? 계약하면 진짜 걔 직업비, 지각비 다 걷는다.
근데 얼마예요, 지각비? 한 오백 원?
아니요, 천 원이었잖아.
십 분에 천 원.
음.
아, 십 분에 천 원.
분당 백 원.
어, 너무 잔인해.
이용원.
아, 분당 백 원이구나. 오케이. 분당 백 원.
자, 보시면요. 보시면
흥.
응?
없으시면 넘어가서 어디로 가냐면,
와, 배고파.
불마.
낡은 집 아니에요?
저 근데 저 이용한 어, 어, 어.
아니, 아, 우리 안 했나?
이거 이용학만 하고, 이용학 여기만 설명한 거예요.
현대시 아예 안 했나? 아, 그래요. 그러면 낡은 집으로 갑시다.
망고 망고 망고.
새 집 가고 싶은데.
전세 집밥?
새 집.
자, 보시면요. 낡은 집. 자, 이용학 씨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민족의 비극적 삶에 대해서 얘기했다. 분단의 고통 얘기하고 유임의 삶의 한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얘기했다라고 얘기 드렸고요.
민족의 한.
자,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낡은 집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로 밤으로, 날이 이제 낮이에요. 낮, 낮으로, 밤으로, 밤낮으로 왕거미 줄치기 분주한 집. 아, 왕거미 줄치기 분주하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여기 사람 산다 안 산다?
안 산다.
안 산다. 됐어요? 그래서 마을 속 흉집이라고 아예 대놓고 나와 있네요. 흉가죠. 흉가. 흉가라고 꺼리는 낡은 집. 낡은 집이라고 하는 거 요거 세모 치시고요. 자, 그래서 이 집에 살았다는 백성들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낡은 집이요. 그래서 뭘 나타내냐면 얘가 중심 소재이기도 하지만 이 낡은 집이 이제 식민 현실을 나타내 주는 거야. 식민지 현실이 너무 가혹해서 사람들이 도망가서 이렇게 비어버렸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집을 보면서 이제 생각에 잠기기 때문에 이게 상념의 계기가 된다. 그래서 낡은 집, 이 집에 살았다는 백성들은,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고요. 이 백성들은 우리 민족을 나타낸다. 우리 민족. 자, 백성들은 대대손손에 물려줄 은동굿도 산호관자도, 은동굿, 산호관자 요거 줄긋고요. 그래서 이게 설명 거기 보면 나와 있죠. 은으로 만든 동굿, 동굿은 상투를 튼 뒤에 풀어지지 않도록 꽂는 남자의 장신구. 그래서 비싼 거다. 그리고 산호관자라고 하는 것도 만권에 달아 만권주로 꿰는 작은 고리, 금은, 옥, 산호, 뿔, 뼈 등으로 만든다고 그랬는데 이거야 이거. 가끔 이렇게 달려있으면 이게 처져서 이렇게 다니잖아.
네,
멋으로 그래서 여기다 이제 구슬 같은 거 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좀 소박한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하고 다닌다고. 근데 이게 이제 벗겨질 수가 있잖아. 바람 같은데.
네,
그리고 바람 심하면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올려서 이렇게 딱 달라붙게끔.
어, 맞아요.
뭔지 알죠?
네,
어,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 은동굿과 산호관자는요. 그래서 부와 명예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거 대유법 나타내는 거야. 대유법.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나타낸다. 자, 그리고 은동굿도 산호관자도 갖지 못했니라 라고 되어 있죠. 은동굿도 산호관자도 갖지 못했니라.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그러면 어떻단 얘기야? 궁핍했단 얘기죠. 궁핍했던 처지. 여기 제시가 되고요. 재를 넘어 무곡을 다니던 당나귀. 당나귀라고 하는 거 이거 네모 치시고요. 당나귀는요. 이게 우리가 메밀꽃 필 무렵이나 이런 소설에서도 나오죠. 나귀 끌고 다니는 거, 그지?
네.
자, 그래서 이거 떠돌이의 삶과 관련이 있다. 사람들이 떠돌아다닐 때 짐 싣고 다니는 애이기 때문에 떠돌이 삶을 나타낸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고된 노동을 하는 존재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을 고려해 봤을 때 이 나귀는, 당나귀는 뭘 나타낸다? 역시 우리 민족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항구로 가는 코시, 콩시리에라고 돼 있죠. 항구라고 하는 거, 항구. 항구. 요거 세모 치시고요. 항구가 영어로 뭐야?
탕.
뭐라고?
호멀, 호멀, 호멀.
아, 잠시만요.
포트 아니야, port?
항구, 포트?
Port 맞죠?
포트예요?
P O R T, port.
맞아요.
아,
이거는 맞을 거예요.
네.
아, 맞네.
자,
그래서
그런 걸 썼던 것 같아.
그래서
공항이 에어포트.
Airport.
네, 감사합니다. 깨달음이 좋군요. 그래서 항구로 가는 항구 요거 세모 치시고요. 항구는요, 그래서 뭘 나타낸다? 개화를 상징하는데 왜 근데 부정적이라고 세모를 쳤을까요? 왜냐하면 이거 만들어준 애들이 누구다? 일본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얘, 얘는요, 수탈 창구야.
어,
네, 수탈이 창구이기 때문에 일제 수탈 같은 걸 나타내서 창구 별로 좋은 거, 아- 항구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 자, 항구로 가는 콩시리에 늙은 둥, 둥글소라고 돼 있는데 늙은 둥글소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고, 둥글소가 뭐냐면 동그랗게 생긴 소라는 얘기가 아니고 등이 굽은 소라는 얘기예요. 됐나요?
음,
근데 왜 등이 굽었다? 너무 과하게 짐들을 많이 실었다.
음.
그래서 착취를 심하게 당했다. 그래서 수탈에 지친 농민을 상징하는 것이다. 요걸 나타내고요. 모두 없어진 지 오랜 외양간엔, 그러니까 그 당나귀와 늙은 소 다 없어졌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 민족, 우리 동민, 농민들이 다 사라졌다는 얘기야. 모두 없어진 지 오랜 외양간엔 아직 초라한 내음새 그윽하다만 털보내 간 곳은, 털보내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시고요. 이 털보내는요, 우리 민족을 대표한다. 민족 대표. 그래서 이것도 역시 대유법입니다. 그래서 처지를 대변하는 거죠. 털보내 간 곳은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 요거 즐겁고요. 자, 그래서 얘네들은요, 어떻게 된 거다? 유이민으로 전락했다. 도망가 버렸다. 야반도주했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됐나요? 됐어? 자, 그러다가 이제 세 번째 연이죠. 찻길이라고 하는 부분. 여기서 요렇게 꺾인 화살표 밑으로 보내주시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념이 제시가 되는 상념, 생각. 자, 그래서 찻길이 놓이기 전, 찻길이라고 하는 거 요거 세모 치시고요. 찻길은요, 역시 위에서 나왔던 항구와 마찬가지다. 개화를 상징하는데 이것도 역시 수탈 창구죠. 수탈의 창구고요.
자, 찾길이 놓이기 전 노루, 멧돼지, 족제비 이런 것들이 여기서부터 가로문자 노루, 멧돼지, 족제비 이런 것들이 앞뒤 산을 마음 놓고 뛰어다니던 시절 여기까지 해서 감 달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일제 강점 전이에요. 일제가 강점하기 전에 털보의 셋째 아들은 나의 싸리말 동무는 싸리말 동무 요거 주요고요. 말 타고 나무로 만든 말 타고 뛰어다니던 친구란 얘긴데 이거 한자 성어 있죠? 뭐 있죠? 죽.
맞아.
죽마호!
그렇죠. 내가 죽이라고 했다고 니네까지 죽이라고 하면 어떡해. 죽마고. 내가 잘못했다.
네.
그래요. 빠른 인정 감사하고요.
사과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이 정도 사과쯤이면 뭐 얼마든지. 네. 이 집 안방 진뚜광주리 옆에서 여기서부터 가로 여기서부터 가로 문자 이 집 안방 진뚜광주리 옆에서 첫 울음을 울었다고 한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누가? 내 친구가. 됐어요?
네.
그래서 진뚜광주리라고 하는 게 거기도 나와 있죠. 뭐라고 나와 있어요? 진뚜광주리? 이게 바늘실, 골무, 헝겊 같은 바느질 도구를 담는 그릇이다. 반지꼬리라고, 반지꼬리.
네.
근데 이 안에는 그러면 바늘도 있고요, 실도 있고, 가위도 있고, 위험한 물건들 많죠.
네.
근데 애가 갓 태어났는데 그 옆에다가 같이 놨다는 얘기잖아. 됐어요? 애 놓을 데가 없어서. 그러니까 집이 좁아서 그랬다는 얘기지.
음.
됐어요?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음.
됐어? 그러니까 얘네 부자야 가난해?
음. 가난해요.
가난하죠. 애기 옆에 이런 거 있으면 큰일 나죠. 뭐 물론 갓난쟁이는 아직 몸을 꿈쩍거리지 못하기 때문에 지 몸을 뒤집지도 못하니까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그래도 찜찜하잖아.
네. 네.
됐나요? 자, 계속 보시면요. 털보는 또 아들을 봤다고 송아지라도 불었으면 팔 하나 먹지라고 돼 있죠. 자, 여기 두 줄 묶어주시고요. 자, 애가 태어났는데 송아지만도 못하게 취급하죠. 축복해야 하네.
아니에요.
안 해요. Congratulations 이런 게 없어요. 각박한 현실. 됐나요? 왜냐하면 궁핍하기 때문에. 됐죠? 자, 마을 아낙네들은 무심코 차가운 이야기를, 차가운 이야기라고 하는 거 요거 줄거고요. 이야기가 차갑대요. 뭐 일어났죠 여기서?
추상의 기와?
어, 뭐 그것도 있을 수 있는데
아닌데. 차가운 이야기.
공감.
차가운 이야기, 공감각 맞아요. 무엇에 무엇하?
청각의 촉각화.
그렇죠.
Good.
이 정도쯤이야.
아, 아, 그 정도쯤인 걸 못했네. <laughs> 공감.
싸우자는 건가요? 네. 차가운 이야기를 가을 대물에 실어 보냈다는 그날 밤 절읍등이 시름시름 타들어가고 절읍등이 시름시름 타들어가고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뭐다 여기서는 심리가 암시되죠.
왜? 아니, 등불이 타들어간다면 타들어간다지 시름시름이라고 얘기했잖아.
응.
걔가 시름겨워하는 것 같은 모습처럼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시름시름. 내가 시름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야. 됐어? 근데 등불은요, 약간 어때요? 약간 어둡게 타들어가잖아. 약간 불빛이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네.
됐나요? 그거를 이제 시름시름이라고, 어둡다고. 그걸 그렇게 표현한 거야. 내가 어두우니까 표정이. 됐어요? 자, 계속 보시면요. 저륵등이 시름시름 타들어가고 소주에 취한 털보의 눈도 일 층 불떠란다라고 돼 있죠. 털보의 눈도 일, 층 불떠란다. 여기 줄거고요. 눈이 왜 붉어졌을까?
울어서.
그렇죠. 울었죠. 왜 울었어?
가난해서.
그렇지. 처지를 비관한 거죠. 자, 그래서요. 자신의 아이가 태어나도 기뻐할 수 없는 그 처지를 슬퍼해서 운 거고요. 갓지주 이야기와 무서운 전설 가운데서 갓지주와 무서운 전설 요거 줄거고요. 이게 이야기가 무슨 말이냐면 이 얘기들은요. 애기들한테 이제 아이들을 유기하는 그런 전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 애는 누가 잡아간다? 갓지주가 잡아간다라는 전설이 있었다고. 됐어요?
응.
그러니까 애기를 유기시켜버린다, 갖다 버린다, 그것과 관련된 얘기야. 그러니까 애가 너무 많으니까 옛날에는 뭐 하는 경우도 많았다. 애기 태어나자마자 입 줄인다고 아직 정 붙기 전에 산에다가 그냥 갖다 버리는 부모들도 꽤 많았어요.
네.
일제강점기 때. 됐나요? 됐어? 그러고는 이렇게 애기들 갖다 버리거나 죽잖아.
네.
그럼 이거 냅두면요 귀신 되거든. 이 귀신이 되게 독한 귀신이에요.
아,
왜? 세상에서 제일 독한 귀신 중에 하나가 뭐다? 애기 귀신이에요. 왜? 얘는 달라붙으면 안 떨어지거든.
아,
왜 안 떨어져요?
엄마인 줄 알고? 아니면
그 사람 몸, 그 사람 몸에 달라붙었잖아.
애정결핍.
그럼 그 사람이 경험하는 걸 얘가 다 경험하거든. 얘는 아무, 어, 아무것도 해본 게 없는데 이것도 재밌고 저것도 재밌고 다 재밌는 거야.
아, 모든 게 새로워요.
그러니까 새로운 거 계속 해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애가 안 떨어져 나가요. 그래가지고 굿을 해도 웬만하면 잘 못 떨어뜨린다고 그러더라고. 그 무속신앙에서는.
네.
진짜 있을지 모르겠고.
어.
됐나요?
이기에 애기 귀신.
어, 그런 무서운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진짜부터 그러면.
어?
진짜부터 그러면.
제인 안녕.
조심해.
아니요, 한이 맞니?
제인 안녕. 잘 가.
그러면 진짜로 붙는다니까.
그,
얘한테.
어이씨 미친. 너 지금 나한테
네가 방금 그랬잖아. 애기 안녕 그랬잖아.
아, 한이 맞니? 이랬어.
한이 많니?
아. 아.
어. 한 당연히 많겠죠. 그 다음으로 무서운 귀신이 무슨 귀신?
무슨 소리 하고 있 지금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못 먹고 죽은 귀신.
아니요. 아니고 처녀 귀신, 총각 귀신.
아,
결혼을 못했잖아. 사랑을 못했잖아.
응.
그러니까 걔네들은 불쌍한 애들. 그러니까 그걸 하려고 그러지.
나도 불쌍한데.
아니 뭘.
너는
나중에 대학 가서 연애하시고. 자, 계속 보시면요.
하지 마.
자, 보시면요. 자, 그래서 가치주의 이야기와 무서운 전설 가운데서 가난 속에서 나의 동무는 늘 마음 졸이며 살았다. 늘 마음 졸이며 살았다. 여기 줄긋고요. 왜? 언제 유기될지 몰라서 유기되는 것을 걱정한 거지. 버림받을까봐. 당나귀 몰고 간 애비 돌아오지 않는 밤. 당나귀 몰고 간 애비 돌아오지 않는 밤. 여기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고된 삶을 읽어낼 수 있죠. 아빠가 밤새도록 일하는 거야. 장돌뱅이 하듯이. 됐어요? 자, 노란 고양이 울어 울어 종시 잠 이루지 못하는 밤이면 어미 분주히 일하는, 여기서부터 가로문자 어미 분주히 일하는 방앗간 한 구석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도 가로 닫아주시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고된 삶을 읽어낼 수 있죠. 엄마도 밤새서 뭐 하는 거야? 잠도 못 자고 남의 집 곡식 찧어주는 일을 하는 거야. 그러고는 일부를 받을 수 있거든. 됐나요? 자, 계속 보시면 나의 동무는 도토리의 꿈을 깨웠다. 도토리의 꿈이라고 하는 거 요거 즐겁고요. 그래서 이게 도토리만한 꿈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응.
됐나요? 아니면 이 이용학 씨가 북쪽 사람이거든. 북쪽에서는 많이 먹는 게 뭐다?
도토리?
아, 도토리 많이 먹어요. 왜? 도토리가 많이 나니까. 산에서. 됐어요? 그러니까 저기 뭐야, 강원도 가면 뭐 많이 먹어요? 무슨 밥 많이 먹어?
강도?
강원도는 옥수수밥 많이 먹고요.
잡곡밥. 네.
감자밥 많이 먹어요.
감자밥 맛있겠다.
어, 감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밥 해가지고 그냥 밥이랑 똑같이 먹어요.
맛있.
됐나요? 근데 왜냐하면 걔네들은 쌀보다 감자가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야, 강원도 가면 거기 토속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면 감자 조금 들어간 밥을 주거든요.
네.
그 정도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먹을 만해. 근데 원래 그 사람들이 먹던 건요, 감자 가득에 쌀이 조금 들어가요. 그러니까 감자 사이에 쌀이 살짝살짝 껴있는 정도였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북쪽 사람들은 도토리가 많으니까 도토리 가득에 쌀 조금. 그런 식으로 해서 도토리 밥을 해 먹는데,
도토리가 맛있나?
도토리만 생으로요? 도토리를
아니 생으로 어떻게 먹어? 익혀서 먹지. 생으로 먹으면요, 어, 생으로 먹으면 굉장히 떫어요.
익혀 묵으로 아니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어. 그걸 이제 갈아가지고 말려가지고 말려서 갈아가지고 그 가루된 걸 가지고 다시 물에 타가지고 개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묵으로 만드는 거지. 그걸 쑤는 거야. 이렇게 솥에다 넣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이제 아직 말랑, 말랑말랑할 때 그때 이제 틀에다가 붓고는 굳히면 이제 도토리 묵 되는 거예요.
음.
됐나요?
음.
근데 그거 먹을만 하지. 근데 그냥 생도, 생도토리는 내가 어렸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씹어봤거든. 진짜 떫어요. 하루 종일 떫더라고. 버덕 씹었다고 우와 이러고 뱉은 다음에 하루 종일 퇴퇴퇴 하고 다녔는데 진짜 떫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찌는 거야. 밥할 때 같이. 그런 다음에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뭉쳐가지고 주는데 문제는 도토리 안에는 무슨 성분이 많다. 쓰다고 그랬잖아.
네.
쓴맛을 내는 게 탄닌 성분이에요.
탄, 네?
그 화학 하나요?
아니요, 화학만 안 해요.
어, 화학만 안 해?
<laughs>
그럼 물, 물지생을 한다고?
네.
왜?
물지사는 진짜 많아요. 저도 몰랐는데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 오.
후후후.
수능 볼 때는 아마 물리 안 할 텐데 이제 다들 도망갈 텐데.
생지할걸요, 보통.
거의 그렇지. 생지생.
근데 화학도 안 할걸. 화학도.
화학은 화투에서 화학식이 나와서 그게 복잡해져서 그렇지. 할만한데 화학도.
아, 화학은 진짜 저랑 완전 달라.
음, 그래요.
적이더라고요.
화학 재밌는데. 내 기억으로는. 어, 화투까지는 어떻게 내가 되더라고.
하트.
어, 한 육 년 전, 칠 년, 칠, 팔, 팔 년 전. 팔 년 전에 고삼인 애가 화투를 물어보더라고. 그래가지고 지나가는데 애가 선생님 이거 뭔지 아세요? 그러길래 아이씨 내가 이런 거 물어보지 말랬잖아 이 새끼야. 그랬더니 오, 이과 출신이었잖아요. 그런데 이과 그만뒀다고 이 새끼야. 국교과라고 그러면서 막 얘기하니까 애가 어어어 그러길래 에 알았어 봐봐. 야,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고 이게 나오겠지. 맞을걸? 그랬더니 얘가 답지 쓱 보더니 오 맞았어요 그러는 거야. 아싸 그러면서 나 지나가고. 화투까지는 아직 된다. 근데 화학식 나오면 이제 거기서 나도 이제 두 손 두 발 다 든다.
음.
그때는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힘들어. 근데 어쨌든 물리 생각도 하기 싫다. 자 어쨌든 간에
F는 엠에이.
와, 맞아. 그거 배워, 우리 이번 이야기.
네 그래요. 아, 아주 가장 기본적인 거 얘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기본.
네 감사 감사. 그래서 도토리의 꿈이 도토리만큼 작은 소박한 꿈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또는 도토리밥이라도 실컷 먹고 싶다는 얘기야. 근데 도토리밥 많이 먹으면 아까 얘기했지 탄닌 성분 들어가 있다고. 탄닌 성분이 떫은 맛을 내는 애면서 동시에 좋은 효과는 뭐냐면 변, 아, 설사를 멎게 해.
몇 개요?
어, 설, 설사가 나오면 설사를 멎게 한다고.
아, 멋게.
됐어요? 그래서 지사제로 쓰입니다.
음.
설사를 먹는다고?
아, 잘못했고 멀게.
멎게. Stop! Stop!
오, 발음 최고.
오케이? Not eat. Stop.
아, 오케이.
됐어요? 아, 오케이.
오, 발음 최고였어.
딱.
아, 그리고 그 뭐야 굉장히 안 좋은 점은 많이 먹으면 변비에 걸린다는 거죠. 됐나요?
너무 멋졌다.
아.
근데 너무 확 멎었어. 네, 스탑! 이게 된 거지. 절대 안 나오는 거지.
너무 멈췄다, 야.
네. 어, 너무 많이 갔어. 적당히가 없어, 적당히가. 그래서 그 도토리밥이라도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것도 못 먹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게 소박한 꿈이에요.
자, 계속 보시면요. 도토리의 꿈을 키웠다. 그가 아홉 살 되던 해 사냥개, 사냥개라고 하는 거 요거 세모 치시고요. 꿩을 쫓아다니는 꿩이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시고요. 자, 그래서 사냥개는 여기서 뭐다? 꿩을 괴롭히는 애잖아. 일제고요. 꿩이라고 하는 애 얘는 네모 쳤죠. 우리 민족이에요. 자, 그래서 여태까지 네모 친 애들은 다 뭐다? 우리 민족이에요. 백성들, 당나귀, 늙은 두, 늙은 둥글소, 털보네. 됐나요?
네.
자, 사냥개 꽁을 쫓아다니는 겨울. 겨울이라고 하는 거 이거 세모 치시고요. 그래서 이거 혹독한 현실을 나타내죠. 이 집에 살던 일곱 식솔, 이게 털보네죠. 식솔이 어데론지 사라지고 야반도주한 거죠. 이튿날 아침 북쪽을 향한, 여기서부터 가로문자 북쪽을 향한 발자국만 눈 위에 떨고 있었다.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요. 그래서 얘네 가족은 뭐가 됐다? 유이민이 되었다.
어떡해.
그러니까 비극적 삶을 읽어낼 수 있죠.
참.
됐죠?
네.
자, 더러는 오랑캐령 쪽으로 갔으리라고. 오랑캐령, 만주를 얘기하죠. 만주. 더러는 아라사로 갔으리라고. 아라사가 이게 뭐냐면 러시아예요. 러시아. 러시아를 우리식으로 발음했을 때 아라사라고 했었어요.
알아서?
음.
러시아?
왜냐면 아국이라고 불렀었거든.
알았어.
아국. 한자로 아국. 그거를 이제 바-, 부르다가 이제 발음이 새면서 이제 아라사 이런 식으로 많이 발음을 했었어요.
음. 저게 어떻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아라사로 갔으리라고. 이웃 늙은이들은 모두 무서운 곳을 짚었다. 무서운 곳 여기 줄거고요. 왜요? 왜 무서워? 일단 미지의 장소죠. 미지의 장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때문이야? 정착이 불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됐나요?
음,
자, 여기까지가 상념이고요. 상념이 끝났어요. 여기까지 해서
없는데? 없어.
상념 끝.
아, 나 신기해. <laughs>
뭘 찾는 게? 화이트.
화이트요.
어디 어디?
자, 계속 보시면요. 지금은 아무도 살지 않는 집. 여기서부터 가로 묶어볼까요? 지금은 아무도 살지 않는 집. 마을에서 흉집이라고 꺼낸 낡은 집. 여기까지 해서 가로 달아주시고. 지금은 이라고 해서 얘기했잖아요. 현실로 회귀한 거야.
No.
현실 회귀했고요. 제철마다 먹음직한 열매 탐스럽게 열던 살구라고 돼 있죠. 열던이라고 얘기했잖아.
네.
과거 회상이죠. 그럼 지금은 그렇다는 얘기 아니란 얘기야.
아니.
아니란 얘기일 가능성이 높죠.
네.
됐나요? 자, 그래서 제철마다 먹음직한 열매 탐스럽게 열던 살구라고 하는 거 요거 가로로 묶어주시고 풍요롭던 과거를 지칭하죠. 살구나무도 글거리만 남았길래 글거리만 남았길래 여기 세모 치시고요. 그루터기만 남았다는 얘기가 벌써 베어져서 없어진 지 오래야. 피폐하다는 얘기죠. 꽃피는 철이 와도 가도 울 안에 울타리 안에 꿀벌 하나 날아들지 않는다라고 돼 있죠. 자, 그래서 꽃피는 철이 와도 가도 뒤 울 안에 꿀벌 하나 날아들지 않는다. 얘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뭐다? 피폐한 현실이 제시가 된다. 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작품 개관 부분 잠깐 볼까요? 작품 개관 부분 보시게 되면 갈래상으로 자유시 선형시 성격은 설화적, 여기 줄글자 설화적, 향토적, 상징적, 사실적 요거 줄쭉 그어주시고요. 옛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란 얘기야. 설화적이라고 하는 거.
네.
자, 그럼 주제 보시게 되면 일제강점하의 여기 줄글자 일제강점하의 유랑민의 비극적인 삶이라고 하는 거 요거 줄 긋고요. 특징 보시게 되면 액자식 구성 줄 긋고요. 역순행적 구성 요거 줄 긋고요. 그래서 과거를 회상했다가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 나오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가족의 일대기 형식, 가족의 일대기 형식 요거 줄 긋고요. 이것을 통해 일제시대에 우리 민족의, 여기 줄글자 민족의 비참한 삶이라고 하는 거 요거 줄 긋고요. 자, 어린아이의, 여기 줄글자 어린아이의 관찰자적 시점 여기 줄 긋고요. 이것을 통해 비극성을 극대화했던 비극성 극대화 요거 줄 긋고요. 일 등급 노트 부분 보시게 되면 구성상의 특징. 자, 현재가 일, 이 년이고요. 과거가 삼에서 칠 년, 그리고 현재가 팔 년으로 라고 돼 있죠. 그래서 현재, 과거, 현재 요거 줄쭉 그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시상이 전개되는 역순행적 구성, 역순행적 구성 요거 줄 긋고요. 그리고 외부 액자 속에 내부 액자가 들어있어서 들어있는 액자식 구성, 액자식 구성 줄 긋고요. 자, 그리고 상술이 좀 더 나오는데 외부 액자의 화자는 외부 동그라미 치고요. 대상에 대한, 여기 줄글자 대상에 대한 자신의 정서를 보다 직접적, 여기까지 줄 긋고요. 으로 드러내며 내부 액자 속의 화자는 내부 동그라미 치시고요. 털보네 가족 이야기를 관찰자적 입장에서, 여기 줄글자 관찰자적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제시, 여기까지 줄 긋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땡땡이 보시게 되면 화자의 직접 체험에 의해, 화자의 직접 체험 요거 줄 긋고 동그라미 일 번에 의해 진술한 부분 이, 오, 육, 칠, 팔 년이죠. 이, 오, 육, 칠, 팔 년 요거 줄 긋고요. 와, 어른들로부터 전해들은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야기 요거 줄 긋고 동그라미 이 번. 그래서 직접 화법과 일 년, 직접 동그라미 치고 일 년 줄 긋고요. 그리고 간접 화법을 통해 간접 동그라미 치고 삼, 사 년 요거 줄 긋고요. 이렇게 진술한 부분으로 나눌 수도 있다.
자, 형식상의 특징 보시게 되면 이야기 형식, 이야기 형식 요거 줄거고요. 털보네 가족이 유랑민이 되어 고향을 떠난 일대기를 여기 줄글자 일대기라고 하는 거 줄거고요. 있는 그대로 담담하게, 담담하게 여기 줄거고요. 들려줬다. 시어의 상징적 의미 시어라고 하는 거 요거 줄거고 낡은 집 세모 치시고요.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이 겪어야 했던 비참한 삶, 비참한 삶이라고 하는 거 요거 줄거고요. 항구 찾길 세모 치시고요. 일제 식민지 수탈 요거 줄거고요. 둥글소라고 하는 거 요거 네모 치시고요. 일제 수탈로 등이 굽을 정도로 비참하게 된 여기 줄글자 비참하게 된 우리 민족 요거 줄거고요. 됐나요?
예.
음, 페이지 넘어가서
아이고.
저번에 소설을 어디까지 했지? 복덕방 했을 것 같고 돌다리 해야 되죠?
했어요. 울타리가 몇 쪽이에요?
페이지 이백삼십 페이지.
네.
잠깐만 끊어가자.
예. 쉴까요? 우리 너무 목말라요.